안녕하세요. 맞춤중고차 카매니저 주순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맞춤중고차는요, 우리 고객님들에게 딱 맞는 맞춤 정장, 맞춤 선곡처럼 고객님들의 니즈, 상황, 용도 등에 따라서 최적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있는데요. 하나, 이전비, 둘, 매도비, 셋, 성능보증보험료, 이 세 가지를 제외한 알선 수수료는 받지 않고 투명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맞춤중고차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주매니저입니다. 싸지만 안전하고 연비 좋은 차 고민하시는 분들, 그 고민 오늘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오늘의 차량 어줍잖은 브랜드 아닙니다. 안전성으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차량이고요. 연비가 깡패입니다. 깡패. 기름 냄새만 맡아도 앞으로 나간다라고 할 정도로 막강한 연비를 가지고 있어요. 공인 연비가 십육 점 칠입니다. 고속주행하시면 거짓말 살짝 보태서 이십오, 삼십 도 거뜬히 나올 수 있는 막강한 연비까지 갖추고 있는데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은 차량입니다. 가격 얼마냐? 칠백구십구만 원이요. 칠백구십구만 원에 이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 정말 말 같지도 않은 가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주매니저의 오늘의 픽, 볼보의 에스 육십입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요, 볼보의 에스 육십 디 쓰리 모멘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등록됐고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십만이 한참 안 되는 짱짱한 키로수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 띄워드릴 건데요. 두 군데 교환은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가 너무나 잘 돼 있어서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누유, 용도 변경 전혀 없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칠백구십구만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제가 생각해도 웃음밖에 안 나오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차량 상태가 나쁘냐? 아니요. 차량 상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부터 너무나 깨끗하고요. 백화현상이라든지 전혀 없는 너무나 깨끗한 라이트, 그리고 그릴, 범퍼 반대쪽 라이트, 본네트까지 어, 시대가 지났고 가격이 이만큼 떨어졌는데도 차량 컨디션은 그냥 원래 천만 원대 훌쩍 넘어가는 에스 육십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볼보의 안전장치죠. 시티 세이프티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원 사진 띄워드릴 건데 사진과 같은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측면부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측면부 이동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형 세단이에요. 그래서 사 점 육 미터 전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륜 베이스 차량이라 요즘 같은 날씨에도 후륜 베이스 차량보다 훨씬 더 운전하시기에 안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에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미러 안쪽이 아닌 A pillar 안쪽으로 블리스라고 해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내짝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 앞뒤 타이어 동일하게 새 타이어급입니다. 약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테두리 쪽으로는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 열 실내 컨디션 궁금하시죠? 일 열 실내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자, 에스 육십의 일 열 실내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칠백구십구만 원 어줍지 않은 차량 저 절대 준비 안 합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 너무나 양호하고요.
컨디션 상태 너무나 양호한 모습 보여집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열 확인해 볼게요. 이 열 컨디션 그냥 시트는 새거 수준입니다. 너무나 깔끔한 공간성과 시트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차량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후면부 이동해 볼게요. 볼보는 이 후면부 모습만 봐도 딱 볼보 차다 라고 바로 알 수 있는 매력적인 후면부를 가지고 있는데요. 후면부 컨디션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트렁크 적재 공간이 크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짐을 적당히 갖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실으실 만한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컨디션도 너무나 양호해요. 위쪽에 있는 버튼은 이 열을 폴딩하는 버튼입니다. 자, 에스 육십 외관과 일, 이 열 실내 디자인 확인해 봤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았죠? 컨디션 너무 좋았죠? 이어서 일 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탑승했습니다. 시동은 버튼식 시동. 네, 너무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디젤 특유의 잔떨림은 있어요. 하지만 뭐 마운트 쪽으로는 문제가 전혀 없을 만큼 너무나 컨디션 좋은 모습이고요. 이어서 계기판 확인해 볼게요. 계기판 경고등 점등되는 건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주행거리 칠만 구천사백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넘어와서 핸들 옵션 설명드리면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이 아닌 제가 필러 쪽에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블리스라고 해서 이게 측후방 감지 센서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중앙부 정품 디스플레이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순정 내비게이션 화면이고요. 이어서 아래쪽 보시면 차량 디스플레이 버튼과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아래쪽 보시면 컵홀더 두 개와 키는 두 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rmrest 안쪽엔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밀러, 그 위엔 썬루프 있습니다. 네, 썬루프까지 확인해봤습니다. 일 열 상태 너무나 좋았어요. 가격을 생각하면 흠잡을 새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볼보는 볼보예요. 착좌감은 따로 제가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꼭 소파 같은 느낌의 편안한 착좌감을 보여주고요. 이 열 공간성도 크게 부족함 없는 느낌을 저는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에스 육십의 엔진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 들어볼게요. 엔진음까지 들어봤습니다. 이 가격대가 말도 안 될 정도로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제가 꿀매물로 다시 한번 에스 육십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이 무색하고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컨디션 너무나 좋았고요. 차량 상태 너무나 깔끔했습니다. 맞춤 중고차는 고객님들의 고민 상담이 큰 힘이 됩니다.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과 차량 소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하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맞춤 중고차 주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